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굉장히 열렬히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혹시 여기 한번 보신 분도 계신가요? 네. 아, 벌써요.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 영화가 이제 막 2주차 이제 막 돼가고 있어서요. 지금도 많은 관객분들이 봐주시고 또 좋은 또 후기, 재미난 후기도 재밌게 보셨다고 해서 올려주시는데 또 볼 때마다 굉장히 참 이번 영화 만든 그 보람도 느끼고 또 관객분들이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구나 해서 또 감사도 드리고 해서 요즘 너무 힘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 먹었어? 선배님? 네, 영화 다 보신 거죠? 네, 제가 독립입니다! 이건 아니고요. 네, 여러분들, 우리 평호랑 철성이가, 아니 철성이래. 아닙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영화 헌트 끝까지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 게 내 거야? 까만 게 내 거예요? 하얀 건 감독님 거요? 하얀 건 제리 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화 잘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받으면 우리랑 사귀는 거다. 안 돼! 안 돼! 그죠? 네. 이렇게 여러분의 주말 귀한 시간에 헌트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이 귀한 시간에 작은 재미라도 드린 그런 영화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저희 작은 선물 준비했거든요. 네. 감독님. 네. 감독님.
네네네. 맞습니다. 선물 준비했습니다. 아, 근데 아, 이게 진짜. 아, 예. 그 영화를 보시면은 맨 마지막에 나온 소품이고요. 여권인데 배우분들 사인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 죄송합니다. 예, 빨리 끝내달라 달라는 말씀이셔서. 네, 네, 나오시면 사진 찍어드립니다.
네, 우리 L12번?
L 12번?
L12번.
L A. L입니까? A입니까?
B, 아, B가? B12번.
B12번?
나오세요.
네, 나와주세요.
아, 네,
네, 여기 지금 상영 시간 제한이 있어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차고 있던 군번줄 목걸이와 영화 제목과 저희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목걸이와 샀습니다. 같이 이거 동영상 찍어드려야죠.
선물 드리세요.
고마워요. 이름이 뭐야?
수미! 고마워요!
네, 저는 좀 비교해서 드릴게요. 제가 고3에게 은총을 나와보세요. 같이 일행들 나오세요. 일행 같이 나오세요. 네, 네, 편지, 네. 이름이 뭐예요? 안경, 네, 안경 올려봐요. 올려보래. 아이고, 시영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건 시현.
시연, 태연!
고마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영화 봐야 되니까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나가겠습니다. 자, 인사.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이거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